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가장 위대한 계명이며 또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두 번째로 위대한 계명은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두 계명을 지킴으로써 모든 율법은 충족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두 계명을 지킨다면 우리는 모든 율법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들의 소유물을 탐내거나 그들로부터 무엇을 훔치지 않을 것이며 또한 그들을 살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두 가지의 적극적인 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율법에 하지 말라고 하는 부정적인 모든 계명들을 충족시킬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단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대부분의 악을 극복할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세상의 악에 대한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의 가장 높은 목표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삶에서 가장 우선시되는 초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향한 원수의 가장 기만적이고 치명적인 공격들 가운데 하나는 이러한 궁극적 추구로부터 우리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는 것입니다. 또한 원수의 전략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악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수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 바라보고 있는 대상처럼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악을 바라보고 있는 한 악은 우리에 대한 지배권을 계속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분의 형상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고린도후서 3장 18절. 이것은 우리의 삶에 있는 죄와 허물을 무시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성경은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음을 분명히 하기 위해 우리 자신을 살피고 또한 우리 자신을 시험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죄악이 발견된 후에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과 악의 지식나무를 의지할 것인지 아니면 생명나무를 의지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더 선해지도록 노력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도록 할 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죄를 이기는 권능과 용서를 발견하기 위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원수의 기본적인 전략은 악에 우리의 초점을 맞추도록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은 지식나무에 참여하도록 하고 주님과 십자가의 영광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술책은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사랑과 진정한 예배에 대한 위조품인 종교의 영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아마도 뉴에이지 운동과 모든 다른 신비 종교가 결합된 것보다 훨씬 많은 해악을 교회에 끼쳐봤을 것입니다. 종교의 영의 본성은 무엇입니까? 종교의 영은 우리의 삶에서 성령의 권능을 배제하고 종교적인 활동으로 그 자리를 대체하려고 추구하는 악령입니다. 이 악령의 주요 목표는 경건의 능력은 부인했지만 경건의 모양은 유지하고 있는 교회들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디모데후서 3장 4절부터 5절. 사도 바울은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는 말로 자신의 훈계를 끝맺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의하라고 경고하셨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이 바로 종교의 영입니다. 주님은 친히 가르치셨던 공과를 예증하기 위해서 종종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종교의 영은 마치 빵 속에 들어있는 누룩처럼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누룩은 빵의 내용물을 더해주거나 영양적 가치를 높여주지 않고 오직 빵을 부풀어 커지기만 합니다. 종교의 영도 이런 식으로 역사합니다. 그것은 교회의 생명과 권능을 더해주지는 않고 그 대신 처음 인간을 타락하게 만들었으며 그 이후에도 거의 모든 타락의 원인이 되었던 교만을 확장시키기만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심지어 교회보다 더 잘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사탄은 교만으로 가득 찬 어떤 사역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지 않으실 것이며 심지어 그런 사역에 대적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의 전략은 우리를 교만하게 만드는 것이고 선한 것들에 대해서조차도 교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가령 우리가 성경을 얼마나 많이 읽었으며 또한 얼마나 많이 증거했으며 얼마나 많이 가난한 자들을 먹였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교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탄은 만일 우리가 교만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면 우리의 사역은 모조품을 생산하게 되고 궁극적으로 우리를 타락으로 향하게 할 수조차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탄은 일단 누룩이 빵 속에 들어가게 되면 그것을 제거하기가 심히 어렵다는 사실 또한 알고 있습니다. 교만은 본질적으로 교정하거나 제거하기가 가장 어려운 요소입니다. 종교의 영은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의향, 즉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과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고 하는 잘못된 생각에 빠지게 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런 기만적인 속임수는 하나님은 우리와 똑같다고 믿는 것의 결과입니다. 이런 기만적인 속임수는 성경의 질책과 공고들, 그리고 교정의 말씀들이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으로 믿게 합니다. 만일 종교의 영이 당신의 삶에서 문제라면 당신은 지금 이미 당신이 알고 있는 누군가가 얼마나 이 메시지를 읽어야 할 필요가 있을 만큼 나쁜가에 관해 벌써 생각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바로 자기 자신이 이 메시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다는 생각은 전혀 떠오르지도 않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이 메시지를 필요로 합니다. 이것은 어느 수준에서 우리 모두가 싸우고 있는 대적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파멸적인 기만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것은 필수적인 일입니다. 그렇게 되기 전까지 우리는 성령과 진리 가운데 주님을 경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권능 가운데서 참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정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은 우리가 이 강력한 속임수로부터 벗어난 정도와 정확히 비례하게 될 것입니다. 종교의 영에 대한 교회의 대결 양상은 마지막 시대의 웅장한 전투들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이 전투에서 싸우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편에 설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가 결정해야 하는 유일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종교의 영으로부터 우리 스스로 자유롭지 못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어둠 속으로부터 구해내는 권위를 가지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가공할 만한 원수로부터 진지를 차지하기 위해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빛을 비추어 주시도록 요청해야 하며 이 빛이 우리에게 개인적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보여주시도록 요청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교회의 가장 맹렬한 싸움은 이 영과의 싸움이었는데 주님께서 끊임없이 바리새인들과 직면함으로써 예증되었던 그대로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근본적인 성품이 자신들의 잘못에는 눈이 멀어 있는 동안 다른 사람들의 잘못에 자신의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과 정확히 동일하게 종교의 영은 우리로 하여금 동일한 잘못을 저지르게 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